네, 이제 이 정도면 괜찮겠죠?
예, 어, 두 분 너무나 결혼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어, 하시는 일 계속 승승장구하시고 행복하십시오.
네.
정호성 형님, 나도 한번 해줘. 그러면 인사 멘트만. 아, 예. 좀 뭐 딸이었으면 좋겠어, 아들이었으면 좋겠어. 남의 집안이지만. 네.
어, 아들 하나 딸 하나?
아들 하나, 딸 하나. 두 분은 좀, 예. 두 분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나요?
저희도 아들 하나 딸 하나.
아들 하나, 딸 하나. 알겠습니다. 두 분의
네, 어, 병헌 형, 어, 민정 씨 <laughs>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행복하게 사세요.
인터뷰 지금 예? 왜 사람 없잖아요. 그냥 이게 안 들어 안 올라가고 안 올라가 안 올라가고 그냥 거기서.
이 세는 한 몇 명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네.
글쎄, 뭐 두 사람 닮은 아들 딸 하나씩 딱 낳았으면 좋겠는데요.
아, 아들, 딸 하나씩.
어, 두 명.
어, 두 분도 빨리.
어.
예.
예, 우리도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. <laughs>
병헌 씨, 민정 씨 너무나 축하드립니다. 아, 너무나 멋지고 행복하게 아, 축복 속에 살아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